하도영은 문동은에게 매혹됐지만 시청자들은 그런 하도영에게 매혹됐습니다. 매혹당하는 모습이 매혹적이라고나 할까요? 철저히 이성적일 것 같은 하도영이 문동은 앞에서만 속수무책으로 주도권을 뺏기고 삐걱거립니다. 이 정도면 문동은은 마음만 먹으면 남자들 다 넘어오게 만드는 최고의 팜므파탈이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하도영이 문동은에게 매혹되는 과정과 문동은이 하도영에게 접근한 이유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문동은이 하도영에게 굳이 이성적으로 접근한 것은 하도영에게 기회를 주고자 하는 최소한의 배려입니다. 이야기의 흐름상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다루겠습니다. 하도영과 문동은 이 둘의 서사만으로도 한편의 영화 같습니다. 부디 시즌투의 결말에서도 이 감성 그대로 유지되기를 바랍니다. 하도영이 문동은에게 매혹되는 과정. 중장년의 남성들만 모여있는 허름한 기원의 문동은은 혼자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눈에 띄겠죠. 그러나 그것만으로 하도영 같은 남자를 매혹시키긴 쉽지 않습니다. 문동은은 구경꾼들의 감탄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갈비집 박사장을 완패시키죠. 지금 돌 던지면 열집 지세요. 이렇게 멋있는 말을 남기고 흔한 미소, 눈길 하나 주지 않고 떠납니다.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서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면 저절로 그 사람한테서 후광이 보입니다. 게다가 명품은커녕 장신구 하나 없이 고무줄로 머리를 질끈 묶은 문동은은 접한 적 없는 미지의 세계처럼 하도영의 호기심을 자극했을 것입니다. 집에 와서까지 문동은이 이긴 바둑을 복귀해봅니다. 이미 승부가 났는데 왜 질질 끌었을까 의문을 갖죠. 자신의 관심을 끌 때까지 승부를 끈 거라는 것은 나중에 하도영이 문동은의 정체를 알았을 때 문동은이 어떻게 자신에게 접근했는지 복귀하면서 깨닫게 되겠죠. 하도영은 최 변호사와의 약속 없이도 혼자서 기원을 찾습니다. 기원 안에서 문동은의 모습을 찾다가 문동은이 없는 것에 실망하는 자신을 깨달으며 살짝 현타가 온 것 같죠. 헛웃음을 내뱉으며 돌아서 나가는데 문동은이 운명처럼 바로 옆으로 스쳐 지나갑니다. 방심한 순간 한 방 맞은 것처럼 문동은의 향기, 흩날리는 머리카락, 스치는 옷깃의 감촉에 압도당하며 저절로 문동은을 따라 하도영의 몸이 움직입니다. 문동은한테서는 향수가 아닌 비누향이나 샴푸향이 났을 것 같네요. 하도영의 심장이 쿵 하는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문동은이 등장하는 장면이 슬로모션으로 연출됐는데 실제로 하도영의 눈에는 문동은의 모든 동작이 그렇게 천천히 움직이며 뇌리에 박혔을 수도 있겠습니다. 드디어 문동은과의 첫 대국이 시작됩니다. 문동은에게 흑돌을 양보한 것에는 자신이 주도권을 가질 수 있다는 자신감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살아오는 동안 모든 것에 답이 있었던지라 문동은도 자기의 뜻대로 이끌고 갈 수 있을 거라 무의식적으로 생각했겠죠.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로 흘러갑니다. 처음엔 만만해서 도전해볼 만했던 상대가 자기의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그 상대에게 집착하게 되는 강한 트리거가 되기도 합니다. 표정 변화 하나 없이 바둑에만 집중하는 문동은과 달리 하도영은 눈은 바둑판에 있지만 모든 신경은 문동은에게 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도영이 긴 침묵을 깨고 질문을 시작합니다. 사실 바둑판에서 흰 돌이 거의 박살이 났는데 하도영의 뇌는 이를 인식하고 있는 걸까요? 문동은은 무심한 듯 대답하지만 하도영은 문동은의 말 한마디 한마디의 표정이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순진한 남자 등도 치고 울리기도 하며 먹고 살았다. 그런데 자기는 좋은 사람이라서 벌이가 좋지는 않았다. 예상을 벗어나는 의외의 문동은의 답들은 하도영에게 본 적도 없는 순진한 남자를 향한 묘한 질투도 느끼게 했다가 문동은이 좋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은연중에 갖게 되죠. 바둑을 동네 공원에서 배웠다고 역시나 너무나도 의외의 답을 하는 문동은을 이제 대놓고 쳐다봅니다. 하도영이 문동은을 계속 응시하고 있는데도 문동은은 흔들림 없이 흰 돌을 향해 단수를 날립니다. 그리고 하도영을 바라보죠. 하도영은 아직도 자기 집이 다 무너졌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문동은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판당 이만 원이던데? 라는 문동은의 말뜻을 한참 지나서야 알아듣죠. 이미 하도영은 회생 가능성도 없는 상태이지만 문동은은 그 패배를 곱씹을 시간마저도 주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판당 오만 원. 하도영이 다급하게 말합니다. 미련 없이 떠나는 사람은 잡고 싶은 법입니다. 지금 잡지 않으면 다시 기회가 없을 것 같은 조급함을 느끼게 만들죠. 판당 오만 원은 단순히 판돈을 올린 것이 아니겠죠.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내기가 아닌 도박으로의 경계를 넘어가며 자신의 무언가를 걸겠다는 선택입니다. 차를 운전하며 가던 하도영은 편의점에 있는 문동은을 발견합니다. 주저없이 버스 정류장에 주차를 하고 문동은에게 향하죠. 운전하고 가는데 편의점 안에 있는 문동은을 봤네요. 어쩌면 어딘가 걸어가고 있을 문동은을 눈으로 계속 찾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과묵하다는 하도영의 말이 전혀 믿기지 않기에 질문을 쏟아냅니다. 문동은이 너무 궁금하고 알고 싶은데 과묵할 수가 없죠. 그래도 신상에 관한 답은 하나도 듣지 못하네요. 인생을 다 걸어서 건 도박에 이기려는 중이다. 침묵 속에서 죽을 힘을 다해 싸워 상대가 공들여 지은 집을 무너뜨리는 게 마음에 들어서 바둑을 좋아한다. 문동은의 범상치 않은 대답에 호기심은 더 깊고 강해집니다. 여지를 안 주는 듯하면서도 유리창을 통해 자신을 응시하고 있는 문동은의 시선을 느낍니다. 직접적으로 쳐다보는 것보다 더 심장이 떨렸겠죠. 동시에 명함을 건넬 용기도 생겼습니다. 명함을 건네는 하도영의 손가락이 길고 깔끔하네요. 저 같으면 손가락만 보고도 반했을 것 같지만 문동은은 손가락이 멋있건 회사 사장이건 상관없다는 듯이 다음번엔 돈 더 가지고 오라는 말을 남기고 떠납니다.
결국 그렇게 궁금해하던 문동은의 실체를 알게 됩니다. 학창시절 박연진으로부터 폭행을 당했던 피해자였던 거죠. 그동안 자신에게 했던 말들의 뜻이 하나둘씩 이해가 가기 시작합니다. 작정을 하고 예솔이의 담임이 되고 자신에게 접근한 것이 분명한데 이상하게 문동은에게 연민이 생깁니다. 하도영이 만난 문동은은 나쁜 사람 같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다시 만난 문동은은 여전히 흔들림이 없는 아니 오히려 더 단호해진 눈빛이지만 하도영의 눈에는 추워 보입니다. 안 추워요? 옷이 얇은데. 자신이 문동은이 쳐놓은 그물에 속절없이 걸려들었다는 민망함보다 문동은의 눈이 슬퍼 보이는 게 마음이 더 쓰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하도영은 본격적으로 이 일들을 파헤쳐 보겠죠. 그리고 자신의 집을 부수고자 공격을 가해오는 문동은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할지는 하도영의 몫이 되겠습니다. 문동은이 하도영에게 이성적으로 접근한 이유. 문동은은 하도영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꽤 오랫동안 공을 들였습니다. 박연진의 결혼 소식을 듣고부터 서점에 가서 바둑에 관한 책을 봅니다. 주여정한테 처음으로 바둑을 배운 것이 칠, 팔 년 전이니 그 이후로도 계속 스스로 공부했겠죠. 하도영에게 접근하기 위한 노력은 예솔이의 담임이 되기 위해 교육대학교를 가고 세명초등학교에 발령받기 위해 한 노력과도 맞먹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요? 그냥 하도영에게 직접 가서 박연진의 실체를 말해도 하도영과 박연진의 사이에 금이 가게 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이렇게까지 오랜 기간을 준비할 필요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것도 하도영의 이성적 관심을 끌어내면서요. 문동은이 하도영에게 이성적으로 접근한 이유는 박연진과의 공평한 선상에서 객관적인 시각을 하도영이 갖길 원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무런 교감도 없던 여자가 찾아와서 자기가 피해자라며 구구절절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하도영이 얼마나 진심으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려 노력할까요? 십이 년이나 같이 삶을 공유해온 박연진과의 사이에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을까요? 하도영은 이미 문동은의 얇은 옷이 신경 쓰일 정도로 문동은에게 동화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하도영에게 기회를 준 것이기도 합니다. 박연진의 딸이지만 예솔이에게 해를 가할 생각이 없는 것처럼 하도영에게도 마찬가지겠죠. 박연진의 집을 부숴버리는 과정에서 같이 피해를 당하게 될 사람들에 대한 최소한의 배려일 수 있습니다. 하도영은 사실을 알았을 때 자기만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보통의 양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박연진의 편에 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재미삼아 다른 사람의 존엄을 망가뜨려 영혼까지 파괴시킨 가해자 편에 서서 또다시 피해자에게 상처를 입히면 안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도영이 그런 참혹한 사실을 알고도 여러 이유들로 인해 박연진 편에 선다면 하도영도 그 선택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문동은과의 첫 대국에서 문동은의 응수타진의 차단과 그냥 연결하는 것 중 차단하는 강수를 택했던 것처럼, 편의점에서 권한 삼각김밥을 받지 않았던 것처럼 문동은의 처절한 아픔을 알고도 방어에 나선다면 결국 하도영도 파멸로 가겠죠.
시즌투에서 어떻게 전개될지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